우리 한 1시간 찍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굉장히 힘드네요. 어우, 땀 흘려. 근데 쉽지 않아요. 예배 10분 드리고 학원 4시간 가기. 학원 10분 가고 예배 4시간 드리기.
무슨 학원이죠?
어, 뭐, 영어 학원, 수학 학원, 이런 거. 전도사님은요?
저도 예배 4시간.
전도사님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설교를 4시간 하셔야 돼요.
아니 찬양 찬양 3시간.
아,
아니, 아니, 아니. 설교, 사, 설교 3시간, 찬양, 찬양 30분, 설교 3시간, 기도 30분.
근데 또 학업에 대한 그런 열심이 있는
열정이 있는.
있는 친구들은 또,
친구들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좀 약간 약간 그런 마음의 어려움이
아 그러네.
음, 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걸 내려놓지 못하는 생각?
아, 그러니까 중학생이었으면 그 학원 10분인데 고등학생이었으면 예배 10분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거 이거, 이거 같은데 뭔가 우리 뭐지 중등부 친구들이 수련회를 가야 하나 아니면 학원을 안 빠지고 가야 하나 이거를
아, 10분이 의미가 있나요?
음, 고르는 느낌이구나.
고르는 느낌일 것 같아요.
음,
어,
그럴 때 학원을 내려놓고
그럼 만약에 예배 시간이랑 학원 시간이랑 겹친다.
아,
아,
그런 애들 좀 있을 텐데.
이런 학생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 저는 예배인 것 같아요.
음,
그 근데 진, 진짜 그건 뭐 맞는 것 같아요.
공부가 인생,
왜냐면
이유, 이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맨날 수련회 같은 거 하면은 항상 갔는데 학원 빠지고 그때마다 했던 생각이 확실히 더 가치 있는 쪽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같이 있는. 음.
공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갑자기?
삶의 원동력이 되는?
음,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학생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랑 선생님들 입장에서 굉장히 다른데, 설교 10분 듣고 공과 공부 2시간, 공과 공부 10분 듣고 설교 2시간.
물론 저희가 이렇게 듣는 것도 중요한데 듣는 거는 항상 어디서나 들을 수 있지만 이렇게 나누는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보통은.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시간 동안에 뭔가 정말 말씀이 내 삶이 되는 과정이 공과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좀 그런 과정들이 더 많아, 많으면 아이들이 조금 더 삶에서 그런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전도사님 의견은 어떠세요?
저도 공과 공부 2시간? 어, 왜냐면 저도 이제 아까 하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들이랑 이제 학생들이랑 이제 교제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진짜요? 음,
왜냐면 그 학생들과 대화하는 그 짧은 대화 한마디 한 문장을 통해서 그 학생 때는, 중학생 때는 되게 크게 다가오기도 하고 뭔가를 결정할 때, 아, 큰 결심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만약에 저 같으면 이제 뭔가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을 이제 10분 동안 짚어주고
음.
Three, two, one, go.
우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들이 그 전에 그 전날 모여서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성경 공, 성경 공부를 하고
아, 굉장히 좋겠네요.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우리의 토요일의 시간이 날아갑니다.
Stop.
자, 패스. 자.
왜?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이제 대화하면서 이렇게 나누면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네. 아, 음.
근데 이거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들었던 생각은 설교가 2시간이든 공과 공부가 2시간이든 2시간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우리에게 2시간이 주어졌다면 충분히 선생님들과 이렇게 우리 학, 아이들에게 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질적인 시간을 우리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도 강력하게 어필하는 바입니다. <laughs> 학생들 입장에서 우리 말고 학생들 입장에서 1년 동안 전과목 올백 받고 용돈 없이 맨날 아침 점심 저녁 엄마가 주는 밥만 먹기 대 전과목 1년 동안 다 빵점 맞고 매달 100만 원씩 매달 100만 원 1년 1200.
이거는 어머님의 손맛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왜 왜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손맛은 어느 정도라면 좋을까요?
아, 근데 보통 급식 먹으니까 급식으로 갑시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을 급식으로 먹기
어머니의
이것도 이것도 근데 급식이 얼마나 맛있냐에 따라서.
끔찍할 것 같은데 그것도 아, 학교 급식에 따라 어, 굉장히 뭐 나쁘지 않은 학교다 치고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 밥을 먹었을 때 내가 충족할 수 있을 정도 뭐 엄청 좋진 않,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적당하게 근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그러면 수련회 갔을 때 간식이 나오는 것도 못 먹어요 선생님이 담임 우리 중등부 선생님이 우리 같이 뭐 먹을까 했는데 그것도 못 먹어 아, 왜냐하면 아, 진짜 주는 그거 아, 급식 못 먹어야 되니까 대신 전과목 다 올백
음.
근데 올백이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아, 뭔가 그러니까 내, 내가 주식을 할 수 있으면
올백이 맞지 않아요? 너무 쉬운 질문 아니에요?
음, 음.
100만 원을 하겠어. 그러니까 내가 중학생인데 주식을 할 수 있어.
음. 아 주식을 아 나는 의식주 할 때 주식인 줄 알아.
그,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재테크를 할 수 있어.
주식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형 이거 해놔? 안 됩니다 이러고 <laughs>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러고
아 개인 불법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아, 주식은 나쁜 게 아니야.
불법 도박센터 연락은
주식은 나쁜 게 아니야.
주식은 나쁜 게 아니야.
주식은 나쁜 게 아니죠.
주식은 나쁜 게 아니야.
막 이렇게 중독이 나쁜 거야.
공익광고협의회.
지금 그 돈 받아서 어차피 쓸 수 있는 범위가 뭐 이제 어른들보다는 훨씬
음. 아 음. 나 확실히 적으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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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작으니까 이 가치가 앞으로의 그 인생을 결정하는 거에 있어서는 당연히 돈
어. 음. 어.
그리고 올백 맞으면 진짜 자존감 엄청 높아질 것 같아.
당연히 막, 음, 나 1등 약간.
아.
근데 돈 있으면 나 돈 있어. 이거보다는 <laughs> 나 1등 이게 좀 더.
어. 전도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돈이랑 성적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굉장히 좀 민감하잖아요.
그죠.
그 저는 사실 그 뭐 공부라든가 뭐 점수가 다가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
인생이 다가 아니지만 뭐 내가 최선을 다해서 했다는 의미로 봤을 때는 성적이 낫지 않을까.
음, 음,
왜냐하면 도, 돈이 이제 선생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음, 음.
행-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이 적다고 해서 뭐 행복하고 행복하지 않고를 결정하진 않으니까 그렇다고 이제 성적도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그만큼 이제 열심히 성실하게 했다라는 차원에서는 네, 그렇게 선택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
아 전혀.
전혀요. 이것도 좀 어려워요. 이 혹시 좋아하시는 연예인 없다 그랬죠? 질문입니다. 도파중 예배를 나오고 콘서트 못 가기 대 도파중 예배 안 나가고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콘서트 가기.
아
아, 근데 이건 애들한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저희 반 애들이 진짜 방탄을 엄청 좋아해요.
BTS.
어, BTS를.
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애면 만약 중학생이면 콘서트를 무조건 갈 것 같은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선생님이니까 그 수업을 콘서트만큼 재밌게 할 자신이 없는 거야 지금.
아, 공과 공부를 콘서트만큼.
아, 전도사님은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콘서트만큼 재밌게 할 수 있지?
어, 되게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결국은 그 자신과의 약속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
뭔가를 이제 예배를 내가 물론 물론 예배는 되게 많잖아요. 요즘 뭐 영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예배들이 있지만 내가 그 시간, 그 정해진 시간에
네네. 음.
음.
내가 그 현장에서 예배하겠다라는 그 장소에서 뭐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그 뭔가 자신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으로 내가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한 사람이라면 지금 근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만약에 평생 한 번 볼까 말까 한 그, 그 공연 티켓이 나에게 왔는데 그거를 이제 포기하는 건 사실 저, 저였어도 마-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쉽지 않은.
저였어도 어려울 것 같지만 결국은 이제 본인 선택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뭘 선택했다고 이제 뭐 너는, 너는, 너는 뭐 안 돼 이런 건 아니지만 결국 만약에 예배를 선택하는 친구라면 그런 약속을 어, 갖고 있는 친구일 것이고 만약에 진짜 평생 한 번 올까 말까 공연이면 또 가서 공연 재밌게 보고 또 다른 예배 또 마음 다해 드린다면.
좋다 나쁘다의 문제는. 음. 음. 예배 드리고, 어, 드리고. 음.
진짜 막 이런 콘서트를 포기하고 오는 마- 친구가 진짜로 있을지도 모르니까 뭔가 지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뭔가 더 열심히 그 선생님으로서 왜냐면 진짜 콘서트를 포기하고 오는 애들이 있을까 봐 그건 뭔가 좀 미안할 것 같아요.
어, 더 준비를 하고 예배를 해야 되고. 마지막 질문이 진짜 이제 마지막 찐찐찐막이에요 이제. 조, 어, 정확히 순서를 맞춰야 돼. 좋아하는 친구를 매일마다 좋아하는 친구를 두 시간 만나고 싫어하는 친구를 두 시간 만나기 대 아무도 사람 안 만나기.
음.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사람 만나기. 그러니까 그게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왜냐면 이제 저희가 보통 이제 하나님의 뭐 사랑을 전한다 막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음.
근데 아무도 안 만나면 그거를 하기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 사람을 만나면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기도 충분히 기도도 할 수 있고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만난다.
음. 음. 음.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성적일 때 생각해서 그렇지 진짜 막 우리가 그 사람이 싫을 싫음으로 가득 찰 때 막 생각하면은 또
어, 우, 클 때 막, 어.
사명으로 나아가겠지. 주님, 주님, 저는 이 사람 너무 싫어요.
어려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래도 저는 사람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아, 차라리 싫어하든 좋아하든.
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
저는 제가 중학생이었으면 저는 아무도 안 만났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 근데 저도 중학생에서 아무도 안 만났어요.
제가 그 친구를 만날 그릇이 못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이거는 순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싫어하는 친구를 먼저 두 시간 만나고 그다음 좋아하는
음,
아 그렇지.
친구를 만나면 그럼 친구를 만났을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아, 그렇지. 근데 반대로면.
반대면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어.
근데 싫어하는 친구가 진짜 막 막 내 삶을 무너뜨릴 정도의 막 정신적인 충격을 주는 막 그런
아,
준 사람. 어.
애들이면은
중학생 입장에서도 정말 그러니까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는 반면에 이 수업만 들으면 뭐 잠이 오고 또는 잠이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선생님의 뭐 어실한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 반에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싫어하는 친구랑 같이 뭐 조별 과제를 해야 된다?
음, 음. 그냥 싫어하는 선생님도 있지. 그렇지, 그렇지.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는 굉장히 쉬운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데도 야 이거는 결코 쉬운 게 아니다
음.
이거 엄청 싸워야 될 거야, 혼자.
라는 어 내적으로도 근데 차- 이게 굉장히 한 게 내가 싫어하는 걸 그 사람도 알고 있으면 차라리 나은데 그 사람은 전혀 모르는데 그 내가 그 사람만 싫으면 진짜 어, 굉장히 어, 힘들죠.
엄청 싸워야 될 것 같아.
전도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저도 만약 중학생이었으면은 안 만났을 것 같아요. 안 만났을 것 같고 사실 뭔가 이렇게 지금처럼 우리가 가진 생각을 이렇게 고민하고 이러기가 쉽지 않으니까.
음, 음,
근데 되게 뻔한 답일 수 있지만 그 결국은 이제 우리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 결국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확실하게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도 내가 설 수도 없는, 볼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그 죄인인 거를 내가 확실하게 마음 깊이 막 이렇게 느꼈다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사실 그게 어렵죠.
음, 아쉽죠.
근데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음,
왜냐면 제가 싫어한다면 싫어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얼마나 부족하겠어요. 저희가 그냥 다 죄인인데 그냥 그 부분이 싫은 것뿐이니까 약간 뭔가 그 마음으로
음, 음, 그렇죠. 음,
음,
나아가게 되는
음,
그 마음이 있으면 어렵지만 한 걸음
맞아. 음,
맞아.
또 나아가서 만나고 네.
그러니까 내가 내가 먼저 좋아, 그러니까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뭔가 감사하려고 노력하면은
음.
맞아.
이렇게 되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다. 라는 게 특히나 지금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더 사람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다들 민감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중요하지 않나. 더 기도로 나가야 되는 때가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전도사님은 또 그래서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아, 지금 현재는 일단 그 코로나나 여러 가지로 이제 함께 만나고 대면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제 가정에서의 예배를 이제 회복하고 세우는 것을 지금 차세대에서는 이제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가스펠 프로젝트라고 해서 그것도 이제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부모님과 관계가 안 좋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좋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집에서 이야기를 부모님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학생들이.
아, 그렇네. 맞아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말씀을 나누면서 또 가족 안에서 만약에 관계가 어려웠던 그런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려웠던 친구들이 있으면 또 이번 기회에 말씀을 통해서 좀 회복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랑 또 직접 소그룹을 하지 못하니까 그 나눔을 이제 가정 안에서 하면서 아, 우리 부모님은 어떤 신앙을 갖고 계시는구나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구나 아, 나는 그 부모님의 신앙을 물려받아야겠구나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또 가정 안에서 예배하고 또 같이 소그룹 나눔을 하면서 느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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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어떠셨나요, 선생님?
아, 너무 좋았어요.
아, 굉장히 영혼이 있네.
음.
굉장히 깨어 말씀하시는 것 같은 저 마음에 안 드는 태도. 오, 오, 주여. 어, 근데 선생님 어떠셨어요? 오늘 첫 촬영이시잖아요. 우리 형식쌤은 그래도 저랑 또 개인적으로 많이 촬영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유튜브 첫 촬영이시고 우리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또 소감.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이 코로나
음. 진짜 뻔하다. 아, 뻔해. 아, 뻔해. 쌤은 어떠셨어요? 오늘 유튜브 첫 촬영이잖아요.
저는 저는 조금 긴장했었는데 어 그 문제들 풀다 보니까 네, 긴장이 좀 풀렸던 것 같아요.
네. 아, 긴장이.
3m에서도 많이 충격을 먹었고.
3m, 1m. 아, 또 나와 주실 거죠?
네네.
네네 네
네, 네, 네.
이 반응 뭐지?
부르신 부르신 곳으로 가겠습니다.
전도사님은 어떠셨나요, 오늘?
아, 저도 같이 이제 촬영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또
네.
아니 저희랑 있는데 안 즐거울 수가 없죠.
아, 그럼요. 또 오랜만에 선생님들과 또 이렇게 아이들을
네.
어, 받아주신다.
위해서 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았고 또 이야기하면서 아이들 마음도 조금은 알 것 같고
와, 너무 착하시다.
네.
또 느낄 수 있어서 앞으로 아이들과 또 대화하고 또 연락하면서 음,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맞아요. 음.
음.
참 저한테도 좋고 선생님들한테도 좋고 또 아이들한테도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안녕.
바이바이.
さよなら.
잘 가리.
오케이.